자, 이번은 새로운 고래 타겟 알아볼 텐데요. 새로운 종목 어떤 전략일까요?
네, 실리콘투를 좀 보겠습니다. 항상 주식은 미래 성장성이 좋아야 되는데 항상 바닥 세력이 들어올 적에 칠 박자가 맞는 거하고 삼 박자가 맞는 거하고 틀려요. 현재는 칠 박자가 잘 맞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모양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럴 적에 추세가 저런 상태, 내일 반락할 때 항상 시가에 반락할 때 매수 관점 보는 것인데 현재 매물대를 돌파 강력하게 했기 때문에 내일은 올라갈 적에 이천오백 원, 이천칠백 원 물량이 살짝 나올 수가 있어요. 또 반대로 오늘 살짝 저태가고 올라가는 보정을 하고요. 반대로 아침에 철렁 마이너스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매수 관점이고 매수는 항상 시가에 반락할 때 저가 분할 매수를 오 선까지이기 때문에 이격률이 많이 벌린 상태 올라갈 때 시가에서 추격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항상 시가에 반락할 적에 오 선까지 분할 매수를 계속 유의하다 바닥의 관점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나리넷 정해영 위원님의 새로운 고래 타겟 실리콘투 이야기 나눠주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분석과 말씀 고맙습니다. 아, 자, 이제 새로운 전략을 챙겨봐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과연 공명 정지우 위원님 새롭게 또 어떤 종목을 보고 계실까요?
예, 오늘 좀 완벽한 기업도 들고 왔는데요.
예.
예, 이 미래컴퍼니라는 기업입니다. 아, 지금 이 어, 미래자는 다 올라갔던 것 같아요.
미래가 기대되네요. <laughs> 그러게요.
예, 미래나노텍 백칠십 퍼센트.
네.
아, 그런데 이게 수십 프로, 수백 프로 너무 많아가지고 뭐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그만큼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미래컴퍼니가 왜 중요하냐면 로봇, 메타버스, 그리고 앞으로 반도체, 엣지 그라인더, 디스플레이 장비, 전고체 배터리 장비, 뭐 안 엮이는 게 없어요. 중요한 부분은 이건 것 같아요. 쓰리디 센싱 카메라 모듈. 아마 내일은 드론 관련주들이 좀 핫할 것 같은데 음. 이 쓰리디 센싱 카메라 모듈이 드론부터 해서 자율주행 로봇 안 쓰이는 데가 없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이미 에스큐브라는 이제 쓰리디 센싱 카메라를 삼성전자의 이미지 센서를 달고 출시를 했거든요. 어, 국내에 지금 주요 고객사의 가전 쪽이나 모빌리티 전장 부분 쪽에 예, 모듈 공급을 논의하고 있다, 이 얘기가 나왔어요. 그만큼 앞으로 삼성전자 방향을 같이 할 수 있어요. 전장이나 가전 쪽이나. 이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메모리 반도체 쪽에 웨이퍼 가공 장비도 개발했기 때문에 극비밀, 그만큼 이제 비밀 유지 조항 때문에 삼성이라는 얘기를 못 꺼내는 것 같거든요. 그만큼 삼성 쪽의 공급을 상반기부터 해서 하반기까지 추가 논의가 이뤄지고 있는 걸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미래컴퍼니 같은 경우 지금 하단 추세 부근에서 이제 이십일선 돌파가 임박돼 있죠. 내일 이십일선 돌파 양선 나면 어떻습니까? 적삼병 이십일선 돌파는 본격 상승 전환을 기대하는 위치거든요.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번 달부터 엠에이씨디가 골든 크로스가 나오죠. 이제 상승 화살표가 나오죠. 오 개월 평선 딱 붙어서 바닥에서 움직여요. 실적 대비 극도의 저평가, 무차입 경영. 아, 회사 재무 상태 단점이 없는 거죠. 앞으로 이런 기업들은 꾸준한 관심 필요할 것 같아요. 십오만 원까지 갔다는 부분 명심하시면서 앞으로 꾸준한 관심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미래나노텍에 이어서 미래 시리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는 미래컴퍼니 새로운 타겟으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의 전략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 오늘은 또 어떤 전략을 딱 짚어주실까요?
나무가는 이제 물을 잘 줘서 잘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예, 무럭무럭 잘하고 있구나.
<laughs> 이제는. 이제는 안 줘도 될 것 같고 알아서 갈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렇죠.
어, 그럼 또?
같은 계열의 자율주행이 있잖아요.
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이 회사는 일단 자동차 connected 및 자율주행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자율주행 기술 일 위 평가의 모빌아이가 시월 이십육일 날 상장 예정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자율주행주가 움직일 수 있는데 유에이엠, 도정 모빌리티 관련주가 시간의 상한가로 급등했죠. 그 유에이엠을 하기 위해서는 자율주행이 필수거든요. 자율주행이 다시 한번 또 날개짓을 할 것 같습니다. 신주인수권 가격에 대한 최저 조정 가격 자체가 최근에 반영한 것이 삼천팔백칠십 원이기 때문에 가격적 메리트까지 있다는 관점에서 본다면 모빌아이 견줄 정도의 평가를 받고 있는 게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이기 때문에 한 번쯤 매매하는 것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차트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점은 뭐 이거예요. 월봉이 이십 개선 돌파를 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월봉상 방향성을 띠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십이 선에 대한 아, 그 쌍바닥 속에서의 이제 상승세가 나오는 초기 형태이기 때문에 오, 오이선 가지고 대응해보는 건 좋은데 분기됐다가 또 갈 수도 있는 거니까요. 요 오이선만 잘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